오늘은 송파의 핫플 오리도니에서 오리고기 포장 주문해 왔습니다. 굉장히 푸짐하게 보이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주주주 엄청 많습니다. 자, 이 센스 단골이 되어주세요. 사랑합니다. 약간 쭈뼛쭈뼛. 자, 상추와 깻잎 있고요. 그 다음에 콜라, 특별한 서비스, 서비스만 계속 나오는 스타일이네요. 물티슈와 숟가락, 젓가락 세트. 자, 소스, 머스타드 소스, 막장 소스, 매운 데리야끼 소스 있습니다. 접시도 주고요. 아, 이건 특별하게 서비스라고 주는 건데요. 서비스 엄청 많네요. 여기만 주는 걸 거야 아마. 자, 이게 오리고기를 시켰는데 오징어, 통 오징어예요. 통 오징어. 자, 맥주 한잔 할 거니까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자, 뭐라고 마음 가득한 편지와 함께 메인 메뉴 나옵니다. 제가 사실은 애들 밥 먹인다고 지금 주문한 지 1시간이 됐어요. 근데 이렇게 보온 팩에다가 들어와가지고 뭔가 온기가 아직도 느껴집니다. 온기가. 자, 뜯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짜잔, 짠. 오리도니. 이거 밀전병이라고 해요. 밀전병이라고 하는데 사장님이 설명해 주셨는데 오리고기에다 싸먹으면 맛있대요. 이거는 오리도니 다 나가는 건 아니고 여기서 특별하게 하는 거라고 맛있다고 합니다. 한번 같이 싸 먹어보겠습니다. 빰 빠라바람 빰 빰 빰 슝. 짠! 굉장합니다. 가슴이 설렙니다. 먼저 그냥 오리고기 맛있는지 거꾸로 잡았습니다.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잡고 저의 이 매콤한 한 소스. 다음은 깻잎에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고추, 김치. 맛있어요. 이 마트에서 사 먹는 거랑 달라요. 다른 고기인가? 아니면 김치가 짝바닥 그런가? 먹고. 자, 자, 전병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전병 넣고요. 자, 오리고기. 전병 크니까 이거 입 한가득 먹겠습니다. 오리고기 막장 소스에 듬뿍. 자, 고추 넣고요. 마늘 하나 넣고요. 짠. 전병에 넣습니다. 담백한 맛이 꽉 찬 느낌의
오리고기 맛이 배가 되네.
자, 다음은 이벤트로 준 오징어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와, 나는 진짜 오징어 킬러인데. 자, 오징어 뜯어서 준 소스 있습니다. 마요 소스 같아요. 맥주를 부르는 맛. 짜잔! 다 먹었습니다. 완전 하나도 남김없이 클리어했습니다. 오리고기 소스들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이벤트 오징어도 너무 맛있고 하다못해 이래 주는 오뎅 국물까지 너무 맛있습니다. 오리고기 너무 오랜만에 맛있게 먹었고요. 오리도니 추천드립니다. 주문 고고싱!